이쪽이 아닌데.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보자. 이렇게. 똥주머니를 찾아라. 빨리 와라. 똥주머니 찾으러 가자. 오던 길 가야지. 찾아봐. 똥주머니 찾아봐. 아, 이쪽 길 맞네. 이쪽 길 맞아, 맞아, 맞아. 네가 더 잘하는 거야? 어? 네가 더 잘하고. 이쪽 길 맞아. 똥주머니가 어디 갔을까? 똥주머니 찾아봐, 임마. 넌 친구만 보지 말고. 친구 어딨나 이거만 보지 말고. 똥주머니 사라진다. 버터야, 똥주머니, 네 똥주머니 저기 있어. 제대로 찾았네. 버터, 네 똥주머니 저기 있어. 떨어진 거. 빨리 와봐. 친구한테만 가지 말고 얼른 와봐. 똥주머니 찾으러 가게. 얼른 와, 얼른 와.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떨어져 있잖아. 빨리 와. 이리 와봐. 버터 똥주머니 발견. 어, 다행이다. 어. 아, 진짜 이놈의 똥개. 똥개, 똥개, 똥개. 똥을 두 번이나 싸. 한 번 더 싸면 세 번, 네 번도 쌀 때 있어. 그래. 찾았다.